교회장이 그동안 활동 보고를 드렸습니다. 사실 북면은 황무지와 같은 곳입니다. 서울시 면적의 절반이 되는 엄청나게 넓은 땅. 그런데 살기는 3,502명이 살고 있다고 했는데 계속 인구가 줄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이 돌아가시고 태어나는 것은 1년을 지나도 한 명 태어나기 힘든 곳, 그곳에 이제 우리 임신 8개월인데 조금 있으면 아기 탄생 울음소리가 날 겁니다. 그러게 되면은 100일 잔치할 때 리장, 부인회장 다 동원해서 잔치할 수도 있고, 돌 잔치할 때 그냥 면 유지들 다 초대해서 잔치할 수도 있습니다. 아기만 나면 자동적으로 복귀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사실은 정말 아름다운 땅입니다. 여러분, 말년에 아름다운 땅에 살고 싶으면 북면으로 가세요. 아주 거기에 군립공원 명지산이 있습니다. 가평군 군립공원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고, 거기에 경기도에서 가장 높은 산 화악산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되는 산이다 해서 중봉 1446m 높은 자리에 산이 있습니다. 이 천성산 높이가 얼마인지 압니까? 627m. 이 천성산의 두 배보다 더 높은 산이 북면에 있습니다. 그러니 산이 많고 이 넓은 땅을 6.25 한국 전쟁을 통해서 싸워나갈 때 얼마나 힘든 싸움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유엔군이 와서 가장 많은 희생을 치른 땅이 바로 가평군, 그 중에서도 바로 북면입니다. 그래서 전적지 6개 중에 5개가 북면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거기 기적의 전투 현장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가보실 만한 곳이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곳에 가장 많은 사람이 와서 놀다 가기 때문에 우리 가평군에서 펜션이 제일 많은 곳이 북면입니다. 북면 한 곳에 펜션이 한 280개가 자리 잡고 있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펜션이 있고 아름다운 땅인지 모릅니다. 아주 그곳을 우리는 무관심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께서 한민족 대서사시 독생녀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 세계 젊은이들이 와서 피 흘린 땅이고 한 평 두 평을 피로 찾아 세운 땅이라고 하는데도 아직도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저도 어머님께서 가평 복귀를 명하셨기 때문에 거기 가봤지, 그렇지 않았으면 지금도 안 가봤을지 몰라요. 우리 앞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안 가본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 안 가봤으면 빨리 가보세요. 아주 우리 신동보 우리 순회사님은 아예 오시자마자 그 교회에 등록을 하고 다니십니다. 박수 한번 올립시다. 지금은 순회사니까 가보지 못하지만은 그 등록을 해서 힘을 주고, 옆에 계시는 김상석 우리 순회사님도 신중미 대륙회장을 있다가 오셨는데 북면에 적을 두고 활동을 하십니다. 아주 여러분 구석구석에 우리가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북면이 기독교회가 동네마다 다 있습니다. 우리 가평군의 기독교회 숫자가 171개입니다. 가평군 리가 131개 리인데 리보다 기독교의 숫자가 더 많습니다. 가톨릭교회가 13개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이제 여러 종교가 자리를 잡고 불교가 골짜기마다 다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2022년도에도 2개밖에 없었습니다. 2023년도에 어머님께서 가평교회를 살려라 해가지고 제가 가서 가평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원교회 당회장을 맡아서 나머지 없는 면에 다 교회를 세워야 되니까 가평교회 다니는 식구 중에 북면 식구들이 있었는데 북면으로 나가게 된 겁니다. 제일 희생을 많이 한 교회가 청평교회 같아요. 청평은 상면, 조종면을 품고 있는 교회가 청평교회였습니다. 근데 상면 살림되고 조종면 살림되고 청평교회가 제일 많은 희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원교회도 각 지역에 신종배 임지둔 사람들을 내보내가지고 다 희생을 해서 6개 면에 자리를 잡아서 6개 교회가 됐지만 가평 복귀를 위해서 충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모든 신정종 메시아는 거기에 가정교회로 출발한다는 마음을 갖고 정성을 다하고 지성을 들여서 우리가 기독교의 숫자보다 넘어갈 수는 없지만은 승리했다는 팻말을 꽂아야 됩니다. 아주 우리 정목리, 여기서 제일 먼 곳에 있는 정목리도 세계로 교회 교육관이 큰 교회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구석구석에 다 기독교회가 있는데, 우리는 그동안에 그래도 우리 이종효 지부장님께서 평화대사 교육 또 아카데미 수련생 배출하고 하면서 이 가평의 유지들 지도자들이 우리 교육을 다 받은 사람이 되고, 그동안 신종족 메시아 열심히 활동해서 우리 교육 많이 시킨 덕에 그래도 많은 사람 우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우리가 신종족 메시아가 131개 리로 다 들어가서 열심히 활동하면서 기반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주 이 일을 위해서 우리 YSP 세계회장을 하셨던 마스다 코이치 우리 회장이 우리 2곡 1, 2를 맡아가지고 정말 열심히 해서 이번 3.29 축제에 인원 동원을 했습니다. 정말로 본이 되는 지도자를 위해 박수 한번 올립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자리를 잡았는데, 사실은 기성교회를 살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단한테는 죽어도 안 판다고 그래가지고 안 샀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아이고, 그 교회 사놨으면 누가 오겠어요. 네, 북면에서 제일 좋은 카페를 사놓으니까 호주 대사관의 무관들도 오는 겁니다. 아주 이게 이제 여름 휴가철이 돼가지고 정말 이제 북면 카페는 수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교회가 되고, 우리 영성 아카데미는 앞으로 교회를 개척해도 그냥 교회만 덩그러니 있으면 안 되는구나, 뭔 일을 해야 되는구나, 그 일을 배우는 겁니다. 이렇게 카페를 겸하는 교회가 되니까 이렇게 살아나갈 수 있는 거구나. 아주 일을 배워야 됩니다. 그냥 헌드레이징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세계에 자리 잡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배워가지고 정말로 카페를 하면서 개척하고 펜션을 하면서 개척하고 해나가면 얼마나 자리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거기가 아주 잘 되면은 그 카페가, 청년 카페가 가평 설악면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아주 여러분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하고 정성 들이면 영계에서 도와줍니다. 영계 전문가들이 도와주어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정말로 김영희 부인회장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남편 직장암 걸려서 어렵고 힘든 때에 살기 위해서는 가평 복귀를 위해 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그 어려운 때 와가지고 정말로 북면 제일 깊은 골짜기에 들어가서 투입하고 투입하는 일을 다 하다 보니까 어느덧 문제가 다 해결됐다는 것입니다. 아주 마지막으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다리를 쩔뚝쩔뚝하고 지금 저러고 있는데 그래도 미소를 잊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저 사람처럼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나간다면 가평 복귀 순식간에 끝낼 수, 이것을 보고 가평이니까 저렇게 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신한국의 모든 리단위에 책임자들이 다 들어가서 기반을 잡는다면 아무리 우리를 핍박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신한국의 모든 축복 가정들이 또 신종족 메시아 승리자들이 모두 나서서 현장에서 나가서 활동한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런 때입니다. 그런 때가 왔습니다. 아주 그걸 믿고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시간이 없어.